자, 대한민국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조현우 골키퍼가 오늘도 장갑을 끼겠고요. 포백입니다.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설영우. 허리라인은 백승호와 황인범입니다. 자, 그리고 이선은 손흥민과 이재성, 정우영, 그리고 최전방에는 K리그 득점왕 주민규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아시안컵과는 다르게 투 볼란치를 세우면서 지금 안정감을 추구하는 어, 포메이션을 선택한 황선홍호고요.
예.
어,
태국은 지난 아시안컵에서 잘했던 선수들 위주의 베스트 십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단
예. 자, 김민재 선수들 좀 끌어들인 이후에 설영우에게, 그리고 바깥발로 넘겨줬는데, 자, 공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 이게 이런 겁니다.
열린 공간 그대로 때립니다.
오, 조현우!
오! 조현우의 선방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위협적인 슈팅이 날아왔습니다.
네, 지금은 중앙 공간에서 정말 활짝 열렸거든요. 오, 여기서 이건 볼 컨트롤 미스예요.
너무나 위험 지역에서, 그리고 슈퍼차이에게 중거리 슈팅, 지금 유효 슈팅이거든요.
네, 태국이 잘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 대표팀이 실수로 인해서 이런 위기를 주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차분하고 냉정하게 우리 실수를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수 안 한다면 저런 찬스를 내줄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태국은 일단 이제 지역 방어와 대인 마크를 약간 병행하는 것 같아요.
네, 월 기본적으로 지역 방어는 신장이 큰 팀들이 많이 쓰는 전술인데요.
예.
어, 반대로 우리 대표팀이 좀 더 신장이 좋기 때문에 어, 우리한테는 더 좋은 선택 같습니다. 예.
네, 자, 김진수가 넘겼고 그대로 슛!
오, 뒤쪽! 아, 네.
네, 발리로 한번 때려봤지만 빗나가면서 반대편 코너킥, 이재성의 왼발 슈팅이었습니다.
아, 오, 지금은 발리는 제대로 맞았는데 태국도 나름 눈치를 잘 채고 빨리 달려가서 블록을 했습니다.
예,
네, 어, 발리 잘 때렸어요, 지금.
네, 판사 선수가 위험을 감지하면서 좀 멀찌감치 뛰어나왔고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아쉬워하는 이재성. 서울 월드컵 경기장 잔디가 사실 좀 좋지가 않죠, 작년부터.
네, 근자에 뭐 계속 좀 그렇습니다.
예, 미켈슨. 자, 전방 압박 해보는 주민규입니다. 골키퍼까지 따라가 봅니다.
네, 이선 준비해야죠.
예, 자, 끊어냈어요.
여기서 네, 세컨 볼 좋아요.
자, 또 한 번 올라가면서 측면으로 전달했습니다. 정우영입니다. 정우영. 자, 흔들고 좀 더 전진합니다. 자, 황인범.
자, 여기서 네, 오, 오, 주민규!
황인범 왼발 슛! 등져놓고 슛! 주민규! 아!
아, 주민규!
주민규 아깝습니다.
아, 이거 주민규 선수 지금 이십 분도 안 돼서 첫 골 터뜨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아, 네, 주민규 선수의 압박으로 시작된 공격이었는데요. 확실히 황인범 선수가 멀었지만 왼발로서 아주 강력한 슈팅을 때려넣으면서 세컨 볼을 찾아먹기 위해서 주민규가 잘 들어갔어요.
예.
네, 주민규 선수 지금도 옵사이드 아니었거든요. 아, 지금 황인범 왼발 슈팅도 좋았고요.
야, 이거는 뭐,
자, 힘도 실렸고 바운드가 좀 어려웠기 때문에 골키퍼가 어렵게 처리하고 주민규가 잘 비벼줬는데, 자, 결과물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 네.
자, 미드필드에서 살짝 내주고 손흥민에게, 손흥민 잡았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손흥민. 자, 공간으로 내줍니다. 그리고 꺾었습니다.
어, 좋아요.
자, 등지고 빼주고, 아!
여기서 자, 아직 아!
자, 잡아놓고 접고, 네, 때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반칙입니다.
네, 이거는 괜찮아요. 네.
자, 좋은 위치에서 대한민국이 프리킥 얻어냅니다.
자, 프리미어리그 열네 골과 여덟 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역시 정상급 활약을 이번 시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위치는 정말 아주 괜찮은데요.
예. 자, 손흥민의 프리킥!
자, 가요!
손흥민!
아, 네.
아!
지금 마지막에는 파티앗 골키퍼의 손끝에 좀 걸렸죠.
예.
네. 파티앗 선수도 동남아에서는 거의 뭐 최고로 꼽히는 지금 골키퍼인데 지금 우리 선수들 등에 약간 맞았죠.
예.
네.
정우영 선수의 등에 살짝 굴절되면서 바깥쪽으로 나갔는데 골키퍼가 또 건드려주면서 코너킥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계속 몰아쳐야 돼요.
김진수의 코너킥. 자, 짧게 흘러나옵니다. 자, 잡아놓고 일단 뿌려줍니다. 백승호 연결
어우, 잘 들어갔어요, 백승호.
저 빠졌어요.
좋았어요. 이재성.
자, 이거
박스 안에 많아요.
자, 올려주고
여기서
슛!
아!
아!
주민규에게 넘겨주는 패스였는데요.
자, 하지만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위협적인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예.
네, 이럴 때 계속 몰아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 순간적으로 이재성에게 연결되는 패스였습니다.
아, 백승호 선수의 번뜩이는 패스가 아주 돋보였고요.
네.
네.
확실히 골문 앞에는 항상 주민규 선수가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잘 봐주고 있어요.
에프씨 서울의 홈구장인데 서울에서 이제 린가드가 굉장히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린가드도 여기서 지금 볼이 튀는 것 때문에 네.
어, 좋아요.
홈런 한번 때렸고요.
저 이거는
자, 연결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연결. 자,
좋아요.
마무리까지 해야죠,
손흥민!
좋아요.
손흥민.
아, 네.
아! 손흥민에게 열렸습니다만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뭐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는 선수고 지금 우리가 위험 지역에서 만들어낸 가장 오늘 깔끔한 연계였거든요.
예. 자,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만 크로스바 살짝 위쪽으로 여기서도 주민규와 연계 플레이를 하면서 손흥민의 슈팅.
아, 네.
자, 오늘 주민규, 이재성, 손흥민의 연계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주민규 선수가 지금 자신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줬어요.
자, 또 한번 후방에서 공을 만지면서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정우영.
어, 좋아요.
자, 공간으로 이재성 cutback!
자, 있어요!
주민규, 손흥민!
들어갔어요! 이것은 손흥민의 골!
손흥민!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의 선제골입니다.
네, 결국 그래도 가장 중요한 순간 해줘야 할 사나이가 해줬습니다.
네,
측면과 중앙이 좀 빠르게 빠르게 연결이 되면서 활용이 돼야 된다는 그런 장면이 마침내 나왔어요. 자, 지금 cutback 받기 굉장히 좋은 위치로 손흥민 선수가 이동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이재성 선수가 오늘 사실 활약이 좋았었는데 이 장면에서도 아주 좋은 어시스트를 해냅니다.
예. 아, 역시 세계 최고의 골 결정력을 갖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단숨에 마무리를 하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네, 그리고 분데스리가에서도 요즘 어시스트를 터뜨렸던 이재성 선수.
자, 손흥민은 이제 A매치 마흔다섯 번째 골 기록을 했고요. 자, 주민규 선수와 함께 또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민재 그리고 백승호가 방향을 빠르게 바꿨습니다.
네.
설영우가 전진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저렇게 중앙에서 활동을 할 때는 또 이재성 선수가 측면으로 돌아 나가주고요.
예,
효율적인 공간 배분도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황인범 찔렀어요.
어, 잘 찍어줬어요.
저 이거 이거 여기서 아, 네.
자, 손흥민 꺾었고, 아! 주민규가 중앙에서 떠봤습니다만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또 정우영 좁은 공간에서 빼주고, 자, 이재성이
자, 한번 슈팅 가야죠.
네.
손흥민에게, 손흥민, 자, 내주고 꺾었습니다.
다시 한번 cutback.
꺾었어요. 아, 다시.
정우영!
아, 자, 여기서 아,
아.
아!
네.
정우영의 슈팅!
네, 첫 번째 골 들어갔을 때와 굉장히 유사한 장면이었는데요.
예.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도 또 어시스트를 기록했었고요.
음, 그렇습니다. 사실은 최근 이강인 선수 폼은 좋았어요.
아, 좋아요.
아, 네.
저,
자, 올라갑니다. 이재성
어,
자, 이거
꺾었어요.
좋아요. 이건
열렸어요. 하프
조리치!
노려봐야죠.
스페이스. 와!
아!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아깝습니다.
네, 지금은 하프 스페이스에서 와이드 오픈 찬스가 열렸었는데요.
아.
네.
때리기도 잘 때렸어요.
이번엔 오른쪽 측면이었습니다.
아, 경기 끝나고 좀 히트 맵을 좀 보고 싶은데 이재성 선수는 아마 전 지역을 좀 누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역시 자로엔삭 선수가 교체됩니다.
네, 사실은 수파나 선수의 선발을 더 예상을 했었는데 의외로 자로인사 카드를 먼저 꺼내 들었습니다.
예. 자, 좁은 공간에서 일단 빼줬습니다.
오, 수파나?
수파낫! 수파낫! 자, 위험지역 올라와서 미켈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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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는 옵, 아, 옵사이드가 아니면 네, 네, 지금은 브이에이아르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현장에서 내려지는 판정이 최종 판정입니다.
자, 골망을 갈랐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되지 않으면서 자, 그대로 동점골입니다. 네.
교체 투입된 수파라 선수가 여기서 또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스로인 장면에서 계속 조금 집중력이 좋지 않, 않았거든요.
네. 아, 수파낫이 잘 벌려준 상황이었고 여기서 수파낫 선수가 또 완전한 온사이드 상황으로 치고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저 미켈슨 선수 오늘 자주 안 올라온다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공격이 날카롭고 크로스도 좋은 선수거든요.
예.
어우, 이거.
아, 침투에 들어가는 수파낫 선수를 완전히 놓쳤고요. 그리고 수파낫 선수로부터 시작된 태국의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좀 더 앞서서 말씀드리자면 스로인이 펼쳐졌을 때 우리 수비가 계속 뚫리는 모습들이 나왔거든요.
네.
괜찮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급할 필요는 전혀 없고 지금까지 이어둔 플레이를 하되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수비 라인이 좀 더 정비를 좀 할 필요도 있어요.
네, 손흥민 접근합니다. 자, 왼발!
저, 저, 아, 네, 아, 이거 리바운드를 했어야 되는데, 네, 좀
손흥민! 아,
자, 세컨 볼을 노려봤습니다만 좀 늦었습니다.
아쉽네요. 우리 선수들이 조금 리바운드가 빨랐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또 파티아 선수가 잘 쳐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홍현석 선수도 좀 적극적인 전방 침투를 해줘야죠.
예.
네, 워낙에 또 득점력이 있는 미드필더니까.
그렇습니다.
이강인과 홍현석 모두 이제 최...
오,
어, 좋아요. 김진수
어, 좋았어요.
있어요!
좋아요.
됐고
있어요!
됐어요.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그러나, 그러나.
아, 옵사이드가
아!
아, 이게 그러면 애초에 넘어갔던 상황에서 옵사이드라는 얘기일 텐데요.
선언됩니다. 아,
다시 보시죠.
볼까요? 여기서 김진수에게 아, 김진수가 좀 앞서서 출발을 했고 손흥민의 위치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요, 요건, 아, 옵사이드가 맞군요. 네. 네.
저런 시도를 자꾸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진수 선수가 지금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예, 어, 이재성 앞쪽 공간 열렸고요. 측면으로 뿌려줬습니다. 이강인, 이강인, 자, 공간 소화하면서 이강인 열렸습니다.
저, 다시
넘겼어요.
넣었어요!
자,
아, 네.
아우.
네. 자, 홍현석이 중앙에서 한번 침투에 들어가 떠봤습니다만 받지 않았습니다.
이 잘라 먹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돼요.
예, 이강인, 홍현석 모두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이제 소속팀에서 경기를 치르고 돌아와서 휴식 시간이 좀 가장 짧았습니다.
네.
아시안컵인데 이제 대한민국의 좀비 축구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 자체가 그게 좋은 평가는 또 아닌데요.
네.
짜릿한 결과를 내기도 했습니다만.
저는 애초에 그 좀비 명칭은 좋아하지 않았고요.
어,
어, 좋아요.
오, 자.
손흥민, 손흥민 빼주고, 자, 이강인,
자, 여기서 다시.
다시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자, 지금 그렇죠.
이강인, 손흥민!
아!
아, 아깝습니다. 코너킥.
손흥민 선수가 아주 위치를 잘 잡고 있었거든요.
예,
네, 거리가 약간 있었지만 뭐 손흥민 선수의 킥 능력이라면 저 정도에서 충분히 확률이 높고요.
그렇죠.
아, 그러나 태국 선수들이 근본적으로 많았네요.
예.
네.
자, 밀집된 수비를 상대하면서 이강인과 손흥민이 자, 패스 그리고 슈팅을 주고받았습니다.
한 골차에서 사실은 두 골차 이상을 빠르게 좀 벌려놓을 필요가 있었는데, 네, 그게 잘 이루어지지 못했죠.
예. 자, 아, 지금은 빨, 빠르게 내준다는 것이 공을 잃어버릴 뻔했지만 다시 한번 공간 줍니다. 이강인 찔렀습니다.
아, 네.
자, 걸렸고요. 자, 좋은 압박 그리고 빼주고 손흥민.
자, 좋아요. 지금, 지금 좋아요.
자,
자,
좋아요. 잘
찔러주고
여기서 손흥민!
들어갔어요.
손흥민 빼주고 슛!
마무리!
아!
아!
자, 아직 있어요.
아직 살아있어요.
슛!
아, 이게 또
아!
아!
떴어요.
코너킥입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아, 파티아 선수는 또 선방을 했습니다. 네.
자, 지금은 결정적인 결승골이 나올 뻔도 했는데요. 이강인 올렸어요. 헤딩!
레디!
자, 여기서,
헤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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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힙니다.
결국에는 박스 안쪽으로 좀 볼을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들어가면 결승골입니다. 자, 내주고
자, 여기서,
좋아요.
꺾었어요. 슛!
좋아!
아!
자!
바깥발로 밀었습니다만 이게 빗나갑니다. 백승호의 센스 있는 슈팅. 아쉽습니다.
네, 지금은 상황상 이제 바깥발을 쓰다 보니까 스핀이 원하는 방향으로 형성되지는 못했어요.
예.
네.
자, 황인범이 멋지게 꺾어줬고 백승호의 박스 안쪽 침투.
네, 점점 네, 약간 멀어져가는 스핀이었죠.
이게 벗어납니다. 이강인. 이강인 올렸습니다. 자, 굴절되고 조규성!
세컨 볼 조규성!
조규성! 아, 네.
아! 조규성의 헤더 살짝 위쪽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아, 지속적으로 또 이근호 해설위원 말씀대로 결정력의 문제들이 오늘도 조금 발목을 지금 잡고 있어요.
예.
조금 길게 때려놓고 그 볼을 다시 안쪽으로 투입하면서 혼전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태국의 수비 숫자는 박스 안쪽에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올렸습니다.
자, 이거
좋아요.
헤딩!
아, 네.
아! 조규성을 발견했는데. 자, 코너킥 준비하는 이강인.
자, 이거는 거의 뭐 마지막에 가까워가죠.
올렸습니다.
오!
헤딩!
됐어요.
네.
아, 네.
아!
돌려놓질 못했어요.
홍현석 쪽으로 전달됐지만 벗어납니다.
아, 잘 들어갔는데.
예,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첫 경기는 무승부의 향기가 짙어지고 있고요. 네.
경기 끝났습니다. 자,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삼 차전 경기. 자, 황선홍 임시감독이 이제 대한민국 사령탑으로 자, 오늘 경기를 처음으로 치렀는데 손흥민 선수의 선제골이 전반전에 나왔습니다만 후반전 수파낫 선수의 동점골. 자, 결국 이것을 만회하지 못하고 자, 대한민국 일단 무승부를 오늘 기록합니다.